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비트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쵸? 급락이 나와가지고 급등이 나와버리고 다시 또 급락의 지금 분위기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변동성을 엄청 주고 있는 이 비트코인 시장. 비트코인이 이렇게 변동성을 줄 정도면은 알트코인들은 진짜 장난이 아닌 거야. 알트코인들은. 왜? 비트코인보다 더 변동성이 크니까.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어쨌거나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건 다들 알고 계세요. 하지만 그것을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특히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제 롱 포지션, 숏 포지션을 잡는 선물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자, 오늘은 롱을 잡을 수 있는 저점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중하시면 이 자리 정확하게 한번 타점 잡아볼 거고요. 그것에 대한 근거까지 한번 제시를 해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고선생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영상 중에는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일명 단알코인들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단알코인을 통해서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즉 시드를 빠르게 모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친구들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빨리 지나가 버립니다. 굉장히. 그래서 타이밍을 잘못 잡게 되면은 자칫하면 고점을 잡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것이 타이밍이 너무 중요하다. 타이밍. 그 타이밍을 어떻게 잡냐? 365일 24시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 되면, 전 종목을 돌려보면서. 솔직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러면 이것을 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정보를 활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최근에는 요게 이제 또 타이밍이 나왔어요. 이제 막 따끈따끈합니다. 따끈따끈해요. 그도 그럴 것이 저녁 9시 2월 5일 수요일 어제입니다. STB 100원이야. 예, 타점 여러 개 거래드렸죠. 이유는 거래량 터졌죠. 이동평균선 뚫고 올라가고 있죠. 매도가는 이제 추후 무료 당연히 공지하고 있고요. 단알코인 적중률 지금 95% 넘어가고 있어요. 이런 코인들 함께 잡으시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무료예요. 너무 좋죠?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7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1, 상위 1%의 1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이렇게 변동이 커버리면은 기회이기도 하고 슬픈 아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기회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저점 자리만 제대로 잡아준다면 롱숏 하시는 분들만큼 이렇게 좋은 자리는 없어요. 비트코인으로 이걸 순수하게 모아가시는 분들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결국엔 시장을 보려고 이제 비트코인을 보시는 건데 저점 자리가 어딘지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볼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여기서 오른쪽 어깨가 어딘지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왜? 오른쪽 어깨를 찍고 그냥 날아갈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 오른쪽 어깨가 너무나 중요하다. 이 자리가 TP다. Target point, target point. 이 자리를 찾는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해요. 자, 그래서 왼쪽 어깨 나왔죠. 머리 나왔죠. 오른쪽 어깨만 나와준다면 역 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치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지금 분위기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오른쪽 어깨가 어딘지를 또 이제 봐야 되는데 어떻게 보냐? 자, 바로 이런 거를 찾으시면 돼요. 이게 이제 매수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수의 세기를 캔들로 표시했고 색깔로 표시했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빨강색이 나오면은 매수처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이렇게 녹색이라든지 민트가 나오면은 그만큼 없다라는 거죠. 이런 구간이 나오면은 횡보하거나 또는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고점에 횡보하거나 고점에 하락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그런데 반면에 저점에 지금 하락하고 있는 입장에서 갑자기 이 매수가 딱 터지잖아요. 그러면 시장이 변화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전. 자, 보세요. 요거 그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어디가 됐죠? 바로 저점의 머리 자리였다는 거죠. 머리 자리. 그러면 내가 이 머리 자리만 체크를 했었다면 이렇게 수익을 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찾아야 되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보시면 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머리만 아픕니다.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복잡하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심플하게 톡톡 쳐야 됩니다. 자, 요 자리입니다. 보이시죠? 똑같이 요 자리가 만들어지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요거만 우리가 체크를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요 자리 나오는 걸 이렇게 요 거래 터지는 것만. 그러면 이 하락을 멈추고 저점을 다진 다음에 요게 나와줘 버린다면 뚫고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포지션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시그널은 바로 RSI, 상대적 강도지수. 워낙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서 저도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죠. 요 30선 밑에 구간에 이 퐁당 빠진 이 자리를 oversold라고 합니다. 과매도 구간, 막 던진다는 거죠. 이 구간까지 나와줬다 라고 하면 그 저점은 더욱더 확실해지는 거죠. 자, oversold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미친 듯이 땡겼다. 이건 뭐죠? 저점이라는 겁니다. 저점이니까 마구마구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산 겁니다. 우리만 못 샀다는 건 우리만. 다 샀어요. 그리고 머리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보시면. 자, 머리가 그대로. 자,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두 가지만 체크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오른쪽 어깨를 잡는 게 전혀 문제가 없다. 자, 그래서 요 타이밍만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나오면 뭐 하셔라? 베팅하셔라. 문제는 돈이 없죠. 자, 예를 들면 내가 100만 원이 있어요. 100%가 수익 났습니다. 얼마 버는 거죠? 100만 원입니다. 내가 1억이 있어요. 1%가 났습니다. 똑같이 100만 원이에요. 확률이 어떤 게 맞을까요? 예, 당연히 이게 더 많겠죠. 시드가 수익을 내는 근본이다. 이게 만약에 100%라고 하면 1억이 되겠죠. 나는 앉은 자리에서 9,900만 원을 손실 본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드의 중요성을 말씀드렸고 이 시드를 잡는 방법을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죠. 돈을 버는 방법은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 시드고요. 자, 1% 헤이, 별것도 아니네. 근데 내 100%와 똑같은 수익을 내고 있어. 이게 시드의 차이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 시드가 결국에 부의 차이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 시드를 어디서 벌 거냐 이겁니다. 액션을 취해 주셔야 돼요. 액션을. 어떤 액션? 아니, 저점과 고점을 잡으셔야지. 또 은행 가서 대출 액션 취할 겁니까? 아니면 옆에 아시는 분한테 또 돈 이렇게 꿀 겁니까? 예? 이건 아니죠. 이런 액션 말고 진짜 액션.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실제 코인으로 돈 벌려면 코인으로 시드를 만들어 주셔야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이제 직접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할 때마다 이 타이밍을 같이 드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어제 저녁 9시만 해도 STP 나오지 않았습니까? 100원 이하로 한번 봐보세요. 예. 다날코인 적중률 95%, 지금 벌써 10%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코인들 잡으셔서 시드를 만드실 분들 010-7651-7973번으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튼 제 영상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 최고의 밈코인이 될 베이비 도지코인, 이 친구가 아마 대박을 칠 겁니다. 요놈 제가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 airdrop 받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1억 만드는 프로젝트 방법까지 이야기 나눠보죠. 돈을 버는 방법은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 시드고요. 자, 1% 헤이 별것도 아니네. 근데 내 100%와 똑같은 수익을 내고 있어. 이게 시드의 차이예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 시드가 결국에 부의 차이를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 시드를 어디서 벌 거냐 이겁니다. 액션을 취해 주셔야 돼요. 액션을. 어떤 액션? 아니, 저점과 고점을 잡으셔야지. 또 은행 가서 대출 액션 취할 겁니까? 아니면 옆에 아시는 분한테 또 돈 이렇게 꿀 겁니까? 에? 이건 아니죠. 이런 액션 말고 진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 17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100배에서 10,000배까지 1,000만원 투자 10억에서 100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2024년도 11월 26일 16시 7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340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3개월에 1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1,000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3개월 안에 반드시 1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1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2억, 3억, 4억 저처럼 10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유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3억 정도 매수했고요. 8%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2,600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3개월에 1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